안개가 자욱한 아침입니다. 안개 때문에 앞산이 보이질 않습니다. 희미하게 보이고, 어, 너무나 안개가 너무 많네. 날씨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어제 아침부터 시원하고, 아침에도 시원하고 저녁에도 어, 일찍 시원해졌습니다. 이렇게 무더위 폭염 속에서도 잘 버텨준 아이들, 안개꽃이 또 이렇게 어, 피기 시작합니다. 음, 물을 주어서 지금 이렇게 어, 한쪽으로 쏠렸는데 안개꽃들이, 음, 이것 좀 보세요. 봉숭아도 계속 피고 지고, 봉숭아꽃도. 음. <laughs> 상록구절초 스쿤 베덴스? 스쿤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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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록구절초? 어, 이제 이, 이름이 뒤죽박죽 됐네. 예, 이, 이 아이가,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이게 춘절국화. 춘절국화는 예, 삽목해서 심었는데 이게 잘 안되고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 이게 뭐, 뭐 애기 코스모스입니까? 이가, 이 아이가? 이 아이는 음, 삽목해서 이렇게 심어둔 아이는 좀 이렇게 살아났고, 음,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상록구절초. 상록구절초. 이게 상록구절초인가? 이게, 이게 상록구절초고, 이게 이제 뭐였, 이건 뭐야? 이게 스쿤 비덴스? 아, 이게 스쿤 비덴스구나. 이 스쿤 비덴스는 진짜 삽목이 잘 돼요. 이런 작은 아이들은 다 삽목해서 살아난 아이들이고, 어, 제가 이제 비 올 때 장마철에 어, 삽목해서 꽂아놓은 아이들 잘 살아나 가지고 이렇게 또 풍성하게 또 꽃을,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저 복주꽃이 계속 피고 지고, 그리고 백일홍, 백일홍 꽃이 자연 발화돼서 이렇게 예쁜 꽃을 내어주고 있고, 어, 아치, 아치에다가 장미를 올리려고 아치를 설치했는데 이 유용초가, 유용초가 자리를 다 잡고, 이것 좀 보세요. 유용초가 쭉쭉쭉 타고 올라가서 어, 여기까지, 여기 유용초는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장미가 이 반대쪽에서 올라가야 돼. 장미꽃이 이제 지었는데, 와, 이것 좀 보세요. 삽목해서 심은 목수국 얼마나 예쁜지. 진짜 이 목수국 오래까지 가네. 와, 예쁘다 예뻐. 이렇게 삽목해서. 그리고 이 단감, 음, 단감 주렁주렁. 진짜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깨끗하니 감이. 와, 단감 주렁주렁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쭉 이게 뭐였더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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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무를 한쪽으로 막 쏠리는 바람에 다 잘라내 버렸더니 또 이렇게 새순이 나가지고 또 올라오네. 예, 산수구 다 산수구. 그리고 범의꼬리. 어, 범의꼬리 예쁜 것 좀 보세요. 아래는 지면서 위로는 계속 피는 범의꼬리. 진짜로 예쁘네. 범의꼬리. 그리고 나의 꽃길은 음, 이쪽으로는 음, 또 왜 이렇게 망가지냐. 샤스타 데이지. 이게 겹 샤스타 데이지. 그리고 여기는 홀꽃 샤스타 데이지. 이렇게 뿌리 나누기로 해서 이렇게 많이 늘려놨습니다. 샤스타 데이지. 이쪽으로. 아우, 이 풀들은 그리고 또 이 취나물이 어, 다 지금 꽃을 피우려고 준비 중. 꽃대를 올려주고, 어, 종이꽃들, 그리고 여기 뒤에는 저거 황색, 주황색 코스모스. 어, 내 키보다 더 크네, 진짜. 내 키보다 더 커. 여기 또 참외. 참외가 열렸고, 이쪽으로는 꽃길이, 아메, 이쪽으로는 음, 그때 비바람 치면서 다 쓰러졌는데 어느새 또 다 일어났네. 이 꽃. 제가 이제 포기 상태였는데, 포기 상태였는데 다 일어났습니다. 금화규꽃 다 이리 누웠었는데 다 일어났네요. 저기 쑥들 또 잘라주고 했는데 또 저렇게 컸네. 음, 이게 뭐였, 이게 뭐였더라, 이게. 어, 야, 이 아이도 자연발화돼서 이렇게 났네. 이게 뭐였더라. 이게 설악초인가? 설악초? 음, 설악초가 딱 하나. 그 많았었는데 다 어디로 간 거예요, 설악초가. 여기 너는 어떻게 기레가 이렇게 나가지고. 음, 이제 낮, 한낮이 되면은 활짝 이 아이들은 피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와, 황색 코스모스도 진짜 예쁘다. 황색 코스모스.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여유롭게 꽃길 한번 걸어보았습니다.